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마크 탐험기 준식이입니다. 아, 준식이래. 라이너 서준식입니다. 죄송해요. 아무튼 라이너 준식. 오늘은 또 다른 맵. 오늘은 블록 런처로 해서 튕길 수도 있습니다. 그때마다 이걸 끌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멈춰 놓을 겁니다. 녹화를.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이게 저번에 말한 그 동영상이 있잖아요. 거기에 들어간 거 멈추는 게 동영상이 마지막. 그러니까 시간이 제한될 때가 있어요. 전에는 라이레인저스 찍을 때는 원래 10분은 넘게 됐었는데 요즘은 4분 한 20초까지거든요. 그래서 다 보시는 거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벌써 50초 지나갔네. 아, 오늘 4편으로 찍겠습니다. 아, 5편까지. 오늘은 무엇을 하냐? 제가 말했던 뭐요? 제가 전에 제가 찍었죠, 한번. 마크 럭키블록 콘텐츠를. 그때 럭키블록 콘텐츠가 좋았었어요. 그래서 새로운 럭키블록 준비했어요. 그 이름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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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리 럭키블록. 그러니까 제대로 말하면은 커멘트 럭키블록입니다. 이 커멘트 럭키블록은 좋은 효능이 있어요. 봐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럭키 그러면은 베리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? 아, 맞다. 이걸 챙겨야죠. 아, 까먹을 뻔했다. 아, 나 까먹을 뻔했어요. 여러분, 저 이 건망증 어떡할까요? 저 여기서 좋은 게 하나라도, 뭐 죽는 일이라도 한 번이라도 여기에서 나오면은 제가 알아서 제 얼굴 그냥 싸대기 한 방 때리겠습니다. 이런 것처럼. 아죠? 좋았어. 이제는 곡괭이를 인챈트 해볼까. 인챈트해서 엄청나게 빨리 캐지는 걸로 해야겠어. 오호, 20 이런 건 필요 없고, 가시 20, 그 다음 날카로운 이것도 20, 신속성도 20. 자, 오늘 인챈트 하는 것까지만 까고 2편으로는 이제는 까는 거 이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화염 20, 밀치기 20.
탈도 20. <clears throat> 채트하는데 시간이 다 날라갔네. 오늘은 한 7편? 그 정도까지 가면은 망하는 거고, 7편까지 갈 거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제 나이는 절대 말할 수 없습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. 나중에 거의 제가 이거 찍고 난 다음에 거의 10년, 아니, 너무 길다. 그러니까 거의 5년 후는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나이로 5년. 4분 20초 거의 가까이 됐네요. 지금은 말하게 좋습니다. 드디어 준비는 끝났네요. 마지막 엄청난 개발입니다. 그 다음 이거로 이제는 입니다. 이거 그 다음 나온 거 다시 먹어서 다시 60까지 만들어주고요. 이거는 버려줍니다. 여기에 와서 버리고. 자, 여러분 2편에서 만납시다.